안녕하세요, cam note 석입니다. 제가 최근 동영상 업로드를 좀 뜸하게 했어요. 그죠? 우리 구독자님들을 배신하고 최근 며칠 사이에 <laughs> 차박이랑 캠핑을 좀 해보느라고 뻘짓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조금 늦었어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에 관한 겁니다. 요거 이제 좀 그만 우려 먹어야 될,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는 인스타360 X4 리뷰를 기다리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 다 이렇게 리뷰를 하는데 너는 뭐하냐, 왜 리뷰 안 하고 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고, 제가 워낙 360도 카메라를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잘 써먹기도 하고, 요런 제품 나오면 다른 제품은 건너뛰기를 하더라도 요런 제품은 어쨌든 제가 리뷰를 준비하죠. 다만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디테일하면서 정직하게 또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실사용 테스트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최근이에요. 요 며칠 사이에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의 펌웨어 업데이트가 떴더라고요. 제가 이런 업데이트 내용을 설명하는 그런 컨텐츠는 거의 안 만들어요. 안 만드는데 요번에 이 내용을 좀 보니까 실사용에 있어서 편의적인 부분, 기능적인 부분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직접적인 영향을 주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런 업데이트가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나는 한국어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외국어는 질색이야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영어 울렁증이 있는 분들은 아마 이 내용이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 뭔가 업데이트를 하긴 했는데 뭘 했는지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은 총 6가지로 나눴고요. 요거 하나씩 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알아볼 게 안티 플리커입니다. 요게 이제 더 강화가 됐다고 해요. 설정 가서 이미지 설정 가면은 요걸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안티 플리커가 강화된 이 기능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안티 플리커, 그러니까 플리커가 뭔지를 알아야지 되거든요. 제 영상 중에서는 플리커의 비중을 두고 집중적으로 설명한 내용이 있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요번에 에이스 프로의 초보자들이 많이 유입이 됐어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란 생각 때문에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할게요. 특정한 조명, 그러니까 LED나 형광등 이런 조명 등에 의해서 생기는 건데 이 조명의 주파수가 안 맞으면 플리커가 발생을 해요. 근데 이게 얼마만큼 두드러지게 나타나느냐, 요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제가 편의점에 가서 영상을 찍었는데 편의점의 형광등에서 나오는 이런 주파수 때문에 영상에 가로로 된 검은색 반투명한 띠 같은 게 막 생겨요. 이게 이제 플리커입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얼마만큼 없애주느냐, 요 차이가 좀 있는 건데 이게 에이스 프로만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타난 게 아니에요. 카메라 모두 다 나타납니다. 나타나는데 이걸 억제하는 거예요. 억제시켜서 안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게끔 만드는 건데 문제는 이 억제하는 성능의 차이가 카메라마다 조금씩 달라요. 다르고 제가 테스트를 했을 때는 제 영상에도 있죠. 세 가지의 제품, 그러니까 고프로의 히어로 12 그리고 액션 4, 에이스 프로까지 동시 사용을 하면서 테스트를 했을 때 동일한 조명 아래서 셋 다 플리커가 나타났었거든요. 그래서 유독 얘만 심하다라고는 말할 수가 없는데 아마 이런 피드백을 많이 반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해당 메뉴를 선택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면 자동과 50, 60Hz로 나눠져 있거든요. 국내는 60Hz입니다. 근데 저는 아예 고정으로 60으로 해놨는데 이건 개인적인 그냥 체감이에요. 자동보다 제가 60으로 해놓으니까 이 성능이 조금 더 정확하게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60으로 해놨고 어쨌든 anti-flicker가 더 강화되면서 저조도에서 더욱 안정적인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수평 잠금 메뉴 변경이 있었어요. 이게 기본적인 화면에서 보면 우측 하단에 동그라미 아이콘이 보이죠? 이게 화각을 변경하는 건데 기존에 이 안에 들어가 있던 수평 조절 버튼을 누르게 되면 화면에 이런 식으로 떠요. 우측 하단에 보이시죠? 마름모꼴에 사각형이 있고 거기에 가로로 이렇게 잘려져 있는 그런 모습의 아이콘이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우측 하단에 화각 변경 버튼을 누르면 화각은 그대로 제공이 되고 있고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됐죠. 45도, 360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고 실수로 나자빠져도 화면이 안 돌아가겠죠. 그 다음 살펴볼 것은 블루투스 기능 개선입니다. 요게 보시면 아이팟 모양의 요 기능이 있죠. 누르면 블루투스를 찾게 되는데 네, 그렇습니다. 저는 돈이 없어서 <laughs> DJI 마이크를 못 샀어요. 어쨌든 DJI 마이크를 연결해서 쓰시는 분들이 최근 많아졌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좀 생긴 게 최근까지의 업데이트 과정에서 이게 막혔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호환력에 문제가 생겼었어요. 그래서 DJI 마이크를 쓰시는 분들 중에서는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펌웨어를 다운그레이드 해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만큼 이제 불편을 초래한 거죠. 이게 지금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laughs> DJI 마이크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이걸 테스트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뭐 상관없죠. 제가 이 제품을 안 갖고 있어도 우리 구독자를 소환해서 괴롭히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나 이거 샀다라고 자랑을 하던 <laughs> 쇼핑 요정님을 소환했어요. 쇼핑 요정님께 새로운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DJI 마이크 2를 테스트해달라 말씀을 드렸는데 결과는 뭐 아무 문제 없이 잘 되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다른 제품도 호환이나 연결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다. 사실 이거는 큰 문제가 없을 수밖에 없었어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였는데 뭐 조금 늦어진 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정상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자, 네 번째는 수중 촬영을 할 때 제스처 및 색감 강화에 대한 부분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운동해봐야 최고의 운동이 숨쉬기밖에 없기 때문에 수중에서 촬영할 일은 없지만, 수중에서 촬영하시는 분들은 아마 제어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특히 다이버 같은 경우는 다이브 케이스를 끼게 될 경우에 버튼 누르는 것도 좀 번거롭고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뭐 음성 인식도 못 시키죠. 물속에서 랄랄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제스처를 많이 쓰게 될 것 같은데 이게 잘 인식이 안 됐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게 강화되면서 인식이 잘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물속에 들어갈 일이 없어서 딱히 테스트할 방법이 없네요. 하지만 수중 촬영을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는 당연히 반가운 소식이 아닌가 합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은 이렇게 바람소리 감소 개선입니다. 요게 조금 더 AI 알고리즘 때문에 외부의 소음은 좀 줄여주고 바람소리도 억제를 해주면서 그만큼 소리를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준다는 건데, 메뉴는 똑같아요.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이게 X4의 동일한 메뉴거든요. 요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나눠지고 조금 더 강화된 모습을 보이는데, 에이스 프로는 아직 요런 모습입니다. 요건 제가 좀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알아볼 것은 배터리 표시 변경입니다. 별거 아닐 수는 있지만 이게 의외로 좀 불편할 때가 많았거든요. 화면을 보면 우측 상단에 배터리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지금은 이걸 터치를 해보면 이렇게 숫자로 퍼센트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아있는 배터리 잔량을 좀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좋아진 것 같아요. 다만 다른 제품들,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의 제품에 비해서는 약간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스타360 에이스프로의 최근 업데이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어떤 제품이든 장점과 단점이 다 공존을 하기 마련인데, 이 제품도 당연히 뭐 단점도 있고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점점 더 보완을 하고 수정을 하면서 완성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요것 때문에 제가 잘 써먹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점점 전체적으로 기술력들이 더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꼭 인스타360 이 제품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 고프로라든지 DJI에서 나올 제품들에 대한 기대도도 조금씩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X4 리뷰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걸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제 그만 우려 먹을 때가 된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지겹죠? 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전 이만 꺼지겠습니다.